지금까지 서비스 예약을 위해서는 알고 있는 담당 서비스 또는 고객지원센터에 전화로 접수하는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해당 앱을 통해 서비스 접수가 가능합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서비스 예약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앱에 이미 등록된 장비나 차대 번호를 통해 검색된 장비를 선택하여 서비스를 받을 장비를 지정합니다. 다음 장비가 위치한 주소 정보를 오른쪽 돋보기 버튼을 통해 검색하면 두산커넥트상의 장비 주소 또는 내 위치 기반 주소 아니면 직접 주소 입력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으니 상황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장비 위치와 내 위치가 동일한 장소에 있다고 가정하고 내 위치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장소 정보가 불러와지네요. 주소 작성 완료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서비스 접수 일자를 선택하는데 아래 내용과 같이 오후 한 시 이후 또는 주말 접수건의 경우 최소 그 다음 날부터 접수가 가능하므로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버튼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서비스 접수 내용을 작성한 화면으로 전환되는데요. 다음과 같이 서비스 예약하는 분과 실제 서비스를 받는 분이 다른 경우는 체크 표시 후 별도 서비스 받는 분의 연락처 정보를 기입하고요. 추가로 하자 현상을 다음과 같이 지정 후 상세 내용을 작성하여 예약 요청 버튼을 누르면 접수가 완료되며 서비스 이력 메뉴로 이동합니다. 이후 다음과 같이 서비스 예약되었다는 내용이 문자 또는 카카오톡을 통해 발송되며 서비스 완료까지 고객님에게 서비스 진행 단계에 대한 상태 메시지를 주기적으로 발송해주니 앞으로는 앱을 통해 서비스 예약을 진행해보는 것이 편리성 측면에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에 대한 각종 장비 정보 역시 제품 and 부품 카테고리 내 제품 메뉴를 통해 쉽게 확인이 가능한데요.
화면을 보시면 장비 타입에 따라 굴착기, 휠로더, 굴절식 덤프트럭, 특수장비로 분류되어 있어 관심 있는 기종을 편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디엑스 십칠 제트 파이브에 관심이 좀 많아서요. 해당 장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면 어, 일단 선택하기 전에 장비 중량과 버켓 용량, 엔진 모델명에 대해서는 간단히 표기가 되어 있네요. 이제 해당 장비를 클릭해보면 제품 문의란이 우선적으로 보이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곳은, 어, 제품 전반에 대한 개선 요청사항을 비롯해 해당 장비와 관계 있는 모든 궁금증을 물어보는 메뉴네요. 다시 이전으로 넘어가셔서 쭉 보면 온라인 브로셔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전반적인 장비 설명과 상세 제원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 장비 관리 영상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십칠 제트 파이브에 대한 제품 설명 영상 역시 확인 가능하네요. 이제 부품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메뉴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현재 관심 있는 부품이 어디 지역 대리점에서 보유하고 있는지를 확인 후 필요시 구매 상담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다음과 같이 부품 메뉴를 클릭하면 찾고 싶은 부품에 대한 모델명과 부품명 또는 부품 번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물론 두 가지 중 모델명의 경우 선택적으로 기입해도 검색하는데 문제는 없으나 두 가지 모두 제대로 기입하면 할수록 더 명확한 검색 결과가 나오게 되므로 저는 자세히 한번 기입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디엑스 십칠 제트 파이브를 검색해 보았으니 이번에는 제가 보유 중인 디엑스 삼백 엘씨 파이브 케이 장비에 엔진 오일 필터라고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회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엔진 오일 필터 어셈블리가 나오네요. 이 부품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현재 보유 중인 부품 대리점이 제 위치 기반 거리 순으로 조회되게 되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대리점의 주소 및 연락처가 조회되고 전화 및 모바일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관련 장비란도 보면 해당 장비 말고도 여러 장비에 이 부품이 장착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네트워크라는 단어만 들어도 딱 감이 오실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영업대리점, 부품대리점, 지정정비공장 및 주선 서비스가 아닌 개인정비협력업체까지 고객 위치 정보 기반으로 각각의 위치 및 연락처 정보를 알려주는 메뉴인데요. 예를 들어 이렇게 영업대리점 중 한 곳을 클릭해보면요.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주소와 유선전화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전화 상담하기를 통해 바로 통화 연결도 가능합니다. 그럼 정비협력 업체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보시면 업체명이나 주소, 전화번호, 정비 유형 중 하나를 선택하여 작성하면 되는데 전 장비가 서울에 있다고 가정하고 서울이라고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럼 서울로 출장 가능한 정비협력 업체 정보가 나오고 해당 업체가 어떤 부분에 대한 정비를 하는지와 위치 정보도 나오며 이렇게 추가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해당 업체에 바로 연락을 해볼 수 있으니 예를 들어 급하게 서비스 필요할 때 해당 메뉴를 활용해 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모바일 상담 기능을 통한 다양한 종류의 상담 역시 가능하도록 다음과 같은 화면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해당 화면과 같이 제품 메뉴에도 구성되어 있었던 장비별 제품 문의란이 있고요. 부품 문의 역시 부품 메뉴에 구성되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부품 역시 일반 메뉴 클릭하면 거리순으로 나열된 대리점을 별도 선택하여 문의할 수 있으며 구매 메뉴를 클릭하면 부품 검색을 통한 구매 문의도 가능합니다. 또한 서비스를 포함한 나머지 기타 항목란을 클릭함으로써 예를 들어 서비스 건의사항이라든지 어플에서 영상 재생이 잘 안된다든지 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가감없이 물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 이력을 통해 현재까지 물어본 여러 문의 이력을 한 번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MY DI 앱에 대한 마지막 기능입니다. 바로 영상 게시판인데요. 해당 메뉴는 올바른 장비 사용을 알려드리기 위한 장비 관리 요령과 사용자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고객 사용 동영상을 직접 올릴 수도 있고 다른 고객의 동영상도 감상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먼저 장비 관리 요령을 보시면요. 각 장비에 대한 자세한 설명부터 유용한 기능에 대해서도 설명되어 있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관리하는 여러가지 꿀팁 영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영상들의 경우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자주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고객 사용기 메뉴에도 고객이 두산 장비에 대한 사용 리뷰나 사용기 등 다양한 주제로 제작된 영상들이 등록되어 있으니까요. 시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MY DI 앱에 대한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어떠세요? 도움되는 정보들이 해당 앱에 많이 담겨 있나요? 그렇다면 더욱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자주 활용하셔서 고객님의 삶을 조금이라도 스마트하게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시느라 고생하셨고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